안녕하세요. 글로벌 ETF 티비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삼 일 새벽 다섯 시 삼십 분경이 되겠습니다. 미국 일 차 기준은 어, 구월 삼 일 종가가 삼십 분 전에 끝났습니다. 오늘도 미국 증시 무난한 상승입니다. 여전히 강세장이 계속됩니다. 미국의 고위험 채권은 일 등급, 공포지수는 오 등급이 됩니다. 뭐 미국 증시는 살살살살 매일 상승하고 있는 반면 정말로 날아가는 게 있더라고요. 아, 이게 여기에 제가 우라늄, 아, 최근에 우라늄 가격이 뭐 너무 폭등해갖고 저는 좀 일부 갖고 있습니다. 바닥에 산 게 갖고 있는데 이걸 조정받기를 기다렸는데 조정을 안 기다려서 아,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 오늘 쫓아가면서 저는 더 잡았습니다. 이, 어, 최근에 뭐 한국 그 뭐 제가 한국 주식은 안 하지만 이렇게 그 김종철 소장님 이렇게 방송을 한국경제티비 방송을 듣다 보니 아마 한국도 원전 관련주가 날아가더라고요. 그런데 이게 뭐, 어, 대통령 선거와 관련해서 뭐 태양광보다는 아무래도 원전이 그 차기 정부에서는 각광을 받을 것이다. 뭐 그렇게 해석해서 원전 관련주가 온다. 그 가격 그것도 있지만 제가 보니까 그것보다도 더 근본적인 것은 지금 우라늄 가격이 폭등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 원전 이 수요가 한국만이 아니고 글로벌한 현상, 이런 현상 같습니다. 그래서 원전의 연료가 되는 이 우라늄, 뭐 이건 북한의 핵무기가 아니죠. 이 발전소의 이 우라늄 가격, 이걸 갖고 집중 분석을 해보고자 합니다. 그러면 뉴스부터 체크해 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어렵게 우라늄 관련 뉴스를 한번 보았습니다. 여기 보면 우라늄이 정말로 뭐 계속 올라갈 거나 이게 뭐 결국 원자력 발전하고 관계가 되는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제가 뭐 이게 참 영어로 돼 있다 보니까 그 의미 파악이 어 정확치는 않은데 뭐 옛날에 과거에 원전 어 그 상승 스토리가 있습니다. 쭉 있는데 예, 본문에 이런 가격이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음, 모건 스탠리에서 그 이천이십사 년까지 사십팔 달러, 여기 단위를 모르겠네요. 하여튼 사십팔 점 오 달러 가격까지 상승할 것이다. 뭐 이런 예측이 나왔답니다. 그러면 현재 가격이 어떤 건지 제가 한번 봐보겠습니다.
그 현재 가격, 이게 우라늄 가격인데 현재 한 삼십오 달러예요. 그러면 사십팔 달러면 앞으로 삼십 퍼센트 이상, 그 아까 모건 스탠리 보고서에 의하면 그 삼, 사 년 동안 삼십 퍼센트 이상 더 올라갈 것이다. 이런 예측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라늄 가격이 뭐 최근에 이 폭등세를 지금 보이고 있어요. 이 폭등 각도가 어마무시합니다. 제가 좀 이따 차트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원유 가격도 그 약한 달러 덕분에 회복을 하고 있다. 이런 뉴스가 있습니다. 인베스팅 닷컴 홈페이지에 와 있습니다. 어, 원유 가격이 오르니까 에너지 관련주가 오르겠죠. 어, 나스닥은 어, 약간, 어, 오르고 있다. 이런 겁니다. 에스앤피 오백도. 그리고 여기 본문에 보면 오늘 좀 바이오주가 강한 것이 그 미국은 백신을 갖고 세 번을 또 맞는가 봅니다. 이렇게 되니까 백신 가격이 좀 오를 수밖에 없죠. 그 에스앤피 오백 맵을 보면 오늘 전반적으로 보면 이 헬스케어 바이오 쪽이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겠지만 이 유틸리티와 어, 부동산 여전히 강합니다. 이쪽도 잘 봐서 여기 또 산업재도 가세를 했어요. 어, 그리고 오늘 그 바이오 헬스케어 이쪽이었고 오늘 팡플러스 쪽은 조금 쉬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주인공인 우라늄 가격부터 봐보겠습니다. 유알에 아, 우라늄 가격 폭등세죠. 거의 하루, 이틀, 사흘, 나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거의 십 일째 상승합니다. 제가 한 이쯤에서 잡은 것 같아요. 근데 물량을 못 잡아갖고 이게 조정받기를 기다리는데 조정이 안 돼갖고 아, 도저히 못 참겠더라고. 오늘 그 다른 걸 패갖고 오늘 또 물량을 이 꼭대기 가격에서 좀 잡았습니다. 이게 뭐 아무래도 이거 그냥 쫓아가면 안 잡으면 물량을 도저히 잡을 수 없다고 판단이 있어서 이게 하여튼 이 무섭습니다. 이 상승세. 어, 분봉에서 퍼펙트 레인보우 이거 보십시오. 그냥 어, 우라늄 가격 한번 이걸 주봉으로 봐보겠습니다. 어, 주봉으로 보니까 아주 벌떡 아주 장대 양봉이다. 월봉으로 봐볼까요? 하여튼 이렇게 오르다가 한 달, 두 달, 세 달 쉬다가 올라갔습니다. 월봉으로 보면 아까 일봉에서 뭐 어마무시하게 오른 것 같은데 월봉으로 보면 그렇게 뭐 많이 오른 것 같지 않습니다. 하여튼 아까 현재 한 삼십오 달러 수준인데 이게 사십팔 달러까지 상승할 것이라는 모건 스탠리의 예측이 있기 때문에 저는 하여튼 우라늄을 오늘 비중 있게 실었습니다. 제가 요때 좀 샀고 이때 오늘 좀 많이 실어서 그래도 현재 뭐 바닥에서 잡아놓은 가격이 있어갖고 평균 수익률은 한, 한 오 내지 육 퍼센트 지금 현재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평균적으로 따지면 요, 여기에 산 겁니다. 어제 산 거나 똑같죠. 하여튼 우라늄 어, 주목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우라늄을 설명, 설명한 김에 원자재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목재도 봐보겠습니다. 더블유오오디, 어, 목재 가격도 심상치 않습니다. 영 점 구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분봉에서 퍼펙트 레인보우 쇼입니다. 목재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코코아도 상승하고 있습니다. 엔아이비 코코아가 조정을 받다가 오늘 급등했습니다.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삼 점 팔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코코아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비오아이엘 천연가스 이베렐입니다. 일 점 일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천연가스 상승 각도가 무섭다 했죠. 어, 분봉에서 어, 뉴트럴 신호입니다. 천연가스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합니다. 하여튼 원자재에서 일 등급은 이와 같이 네 가지 종목인데 세계 챔피언급 상승을 보이는 것은 우라늄이었습니다. 어, 그러면 지금부터 주가지수를 살펴보겠습니다. 주가지수를 살펴보기 전에 제가 강세장이라고 하는 이 근거가 미국 고위험 채권이 일 등급이고 미국 공포지수가 오 등급이면 그 강세장이라 했습니다. 먼저 공포지수부터 봐보겠습니다. 유브이엑스아이 미국 공포지수입니다. Attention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영 점 육, 어, 팔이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여전히 오 등급 쪽과 패턴 하락입니다. 반갑습니다. 이건 주가와 반대로 움직이는 공포지수가 오 등급입니다. 그럼 주가와 비슷하게 움직이는 미국 고위험 채권을 봐보겠습니다. 에이치와이지 미국 고위험 채권입니다. 영 점 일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분봉에서, 어, 레인보우 보십니다. 미국 고위험 채권 일 등급 대박 패턴 상승입니다. 주가와 비슷하게 움직이는 미국 고위험 채권은 일 등급, 주가와 반대로 움직이는, 어, 미국 공포지수는 오 등급이기 때문에, 어, 글로벌 증시는 무난한 상승 기조다 이렇게 했습니다. 어제 한국부터 먼저 봐볼까요? 한국 증시가 심하게 흔들렸지만 코스닥만은 일 등급입니다. 봐보겠습니다. 코덱스 코스닥 백오십 레버리지 일봉 차트입니다. 영 점 칠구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아, 분봉을 안 보겠습니다. 지금 키움증권이 전산 점검으로 분봉이 안 나타나더라고요. 눌림목입니다. 한국 코스닥, 어, 코스피는, 어, 헤매지만 코스닥만은 일 등급 대박 패턴 상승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부터는, 어, 다른 국가의 일 등급을 봐보겠습니다. 어, 먼저 이머징 마켓부터 먼저 봐보겠습니다. 먼저 세계 챔피언급 상승을 보이고 있는 전 세계에서 가장 강한 인도로 가보겠습니다.
아이엔디엘 인도 이베리입니다. 와, 연일 신고가네요. 뭐 미국은 저리 가랍니다. 하여튼 오늘 또 인도 급등했습니다. 일 점 삼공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분봉에서 perfect rainbow 신호입니다. 인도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합니다. 어, 최근에 러시아가 또 꿈틀대고 있어요. 어, 러시아도 인도처럼 날아가고 있습니다. 봐보겠습니다. 알유에스엘, 어, 러시아입니다. 뉴트럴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영 점 칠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러시아 일 등급 대박 패턴 상승입니다. 러시아도 혹시 신고가인지 한번 월봉으로 봐볼까요? 아, 신고가네요. 주봉으로 봐도 신고가 뚫었습니다. 아, 러시아 뭐, 뭐 이렇게 날아가고 있습니다. 베트남도 좋습니다. 봐보겠습니다. 브이엔엠 베트남입니다. 영 점 사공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분봉에서 perfect rainbow 신호입니다. 베트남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Emerging market 평균을 봐보겠습니다. 이디씨 emerging market입니다. 어, 뉴트럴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일 점 삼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Emerging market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 많이 갖고 있는, 어, 중국의 아이티 기업 씨웹도 봐보겠습니다. 씨웹 오늘 조정 중이네요. 이 점 칠팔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아, 저는 오늘, 어, 기존에 여기서 갖고 있었는데 오늘 추가로 조금 물량을 더 실었습니다. 눌림목입니다. 어, 분봉에서, 어, attention 신호입니다. 뭐 눌림목일 때는 그 attention 신호도 상관이 없습니다. 씨웹 눌림목에 힘입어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유럽으로 가보겠습니다. 이유알엘, 어, 유럽도 아, 연일 상승하고 있습니다. 일 점 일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분봉에서 뉴트럴 신호입니다. 유럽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일본으로 가보겠습니다. 이더블유제이 일본입니다. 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어, 일본도 연일 강세네요. 영 점 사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일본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어, 지금부터는 그 미국 증시에서 미국의 업종별 이티에프에서 일 등급 종목을 갖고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백신 관련주가 강세를 보이고 있어요. 일단은 화이자가 속해 있는 미국의 헬스케어부터 봐보겠습니다. 씨유알이, 어, 헬스케어가 계속 한 이 주 가까이 조정을 보였다. 오늘 급등을 시작했습니다. 지금 아마 그 변종 바이러스 때문에 예, 백신을 갖고 세 번 맞히는 이걸 갖고 이 백신 가격이 급등하고 있습니다. 삼 점 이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하이다가 속해 있죠. 어, 분봉에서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미국 헬스케어는 이 등급으로 상승 추세입니다. 그 모더나가 들어가고 있는, 어, 미국의 나스닥 바이오를 봐보겠습니다. 브이아이비 미국 나스닥 바이오입니다. 모더나가 들어가고 있는 이티에프죠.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이 점 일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미국 헬스케어 일 등급 대박 패턴 상승입니다. 어, 미국의 바이오를 봐보겠습니다. 음, 엘에이비유, 어, 미국 바이오 연일, 어, 거의 이 주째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삼 점 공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분봉에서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미국 바이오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입니다. 어, 이와 같이 그 미국의 그 백신 삼 인방, 바이오 삼 인방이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제 미국의 유틸리티와, 어, 부동산을 갖고 주목해야 된다고 했죠. 오늘 어떤지 한번 봐보겠습니다. 유티에스엘, 어, 미국 유틸리티 오늘도 급등했나요? 어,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이 점 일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미국 유틸리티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어, 미국의 부동산을 봐보겠습니다. 디알엔, 어, 미국 부동산도 오늘 상승이네요. 영 점 칠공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분봉에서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미국 부동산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미국의 산업재를 가보겠습니다. 디유에스엘, 어, 산업재가 조정을 받다가 오늘 급등했습니다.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삼 점 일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미국 산업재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미국의 신규 기업으로 가보겠습니다. 아이피오 미국 신규 기업입니다. 어, 연일 상승하고 있죠. 일 점 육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분봉에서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미국 신규 기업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어, 미국의, 어, 팡플러스를 봐보겠습니다. 펜지유 미국 팡플러스입니다. Attention 신호입니다. 하지만 일봉에서 일 점 팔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아, 눌림목입니다. 뭐 attention 신호일 때는 그 눌림목이면 상관이 없습니다. 눌림목은 상승 파동에서 하락이 생길 때죠. 하여튼 그 일 점 팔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눌림목입니다. 눌림목에 힘입어 미국 팡플러스도 여전히 일 등급입니다.
미국의 다우 아이티 기업으로 가보겠습니다. 더블유이비엘 미국 다우 아이티 기업입니다. 영 점 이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눌림목입니다. 어, 분봉에서 뉴트럴 신호입니다. 미국 다우 아이티 기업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합니다. 어, 미국의 아이티 기업 중에서 가장 강한 것이 제가 미국의 로봇 기업이라고 했습니다. 한번 봐보겠습니다. 유비오티, 어, 로봇 기업 오늘 또 급등했네. 제가 이걸 제일 많이 갖고 있는데 오늘 이걸 갖고 한 십 퍼센트 정도 패갖고 우라늄으로 교체했습니다. 일단 추세상으로 보면 팔아야 되는 게 아니죠. 뉴트럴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일 점 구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하여튼 미국 로봇기업 못 말리겠습니다. 하여튼 연을 급등해서 어, 저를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 어, 미국의 러셀 이천 지수를 봐보겠습니다. 유알티와이, 어, 미국 중소형, 어, 이천 개 투자하는 이티에프입니다. 어, 이 점 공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분봉에서 뉴트럴 신호입니다. 어, 미국 러셀 이천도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블록체인을 봐보겠습니다. 블록케, 어, 비트코인이나 뭐 이더리움 이런 거하고 관계가 있죠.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일 점 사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블록체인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삼 일 미국 일자 기준은 구월 이 일 종가 기준으로 글로벌 ETF, etn 시황 분석을 종합해 보겠습니다. 어, 여전히 강세장입니다. 어, 그 여기 보면 미국 빅스가 오 등급, 주가와 반대로 움직이는 미국 빅스가 오 등급이고 주가와 같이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는 미국 고위험 채권이 일 등급입니다. 어, 여전히 글로벌 상승 기조죠. 음, 상승 기조일 뿐만 아니라 하여튼 강세장이다. 미국 고위험 채권 주가와 비슷하게 움직이는 고위험 채권 일 등급, 주가와 반대로 움직이는 미국 빅스가 오 등급일 때는 뭐 상승 기조를 떠나서 강세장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여전히 오늘 또 일 등급 종목 이십 개 이상의 스물네 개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원자재입니다. 어, 달러 지수가 그 여전히 오 등급이죠. 그러니까 또 경축입니다. 달러 빅스 둘 다 힘을 못 쓰고 있습니다. 원자재 시장도 상승 기조입니다. 이쪽은 고위험 채권은, 어, 일 등급, 국채는 삼 등급이죠. 어, 채권은 위험자산 선호 분위기가 되었습니다. 글로벌 증시 원자재 시장 여전히 그 상승 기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매수 기준, 매도 기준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먼저, 어, 빅스의 위치와 달러 지수의 위치를 체크를 합니다. 주가 지수는 빅스 등급의, 어, 상단선을 갖고 이렇게 그었습니다. 원자재는 달러 지수 등급의 상단선을 여기 긋고 이쪽은 삼 등급 상단선을 이렇게 그었습니다.
그리고 상승 추세와 중립 사이인 이 등급과 삼 등급 사이의 선을 이렇게 긋고, 중립과 하락 추세 사이인 삼 등급과 사 등급 사이의 선을 이렇게 긋습니다. 그러면 각 섹터별로 세 가지 선이 나오겠습니다. 여기에 중간선을 갖고 노란색 선으로 표시하겠습니다. 여기가 중간선, 여기가 중간선, 여기는 여기가 중간선이네요. 노란 중간선 위쪽은 매수, 아래쪽은 매도로 대응하면 되겠습니다. 어, 먼저 매도부터 봐보겠습니다. 노란 중간선 아래일 뿐만 아니라 아예 하단선 아래인 영역 있죠. 뭐 여기는 뭐 달러는 백 퍼센트 매도하라는 뜻이네요. 일단 이렇게 되겠습니다. 뭐 주가지수 매도, 원자재 주가지수 여기 백 퍼센트 매도할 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어, 노란 중간선 아래는 매도인데 여기 하단선보다 위인 영역이 있어요. 여기, 여기 원자재는 없는데 주가지수 쪽에는 있네요. 여기는 오십 퍼센트 부분 매도를 하겠습니다. 아, 공교롭게도 뭐 한국 아이티 기업, 한국 에너지학 기업, 한국 이차전지, 뭐 이 전기, 중국 전기차 이런 게 브라질 이런 게 다 해당되네요. 이 강세장이지만 뭐 아닌 종목은 아닌 겁니다. 이런 데 미련 가질 필요 없습니다. 이런 거 패갖고 저 일 등급 종목 사시면 됩니다. 그, 그 다음에 그 노란 중간선 이는 기본적으로 매수죠. 매수인데 여기 그 상단선보다는 아래인 쪽이 있어요. 어, 여기 여기는 입질 매수죠. 아, 그리고 참 여기도 안 봤네요. 이쪽에 미국채하고 비디아이 벌크선 운임지수 노란 중간선 아래고 하단, 어, 그 하단선보단 위죠. 여기 국채하고 비디아이 지수도 오십 퍼센트 매도네요. 그리고 노란 중간선 위일 뿐만 아니라 제일 위에 상단선 위인 일 등급하고 이 등급 종목, 여기는 안심하고 매수해도 되니까 공격적으로 매수하는 공격 매수 신호가 되겠습니다. 오늘 공격 매수 신호는 주가지수 일 등급, 이 등급, 원자재 일 등급, 이 등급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상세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미국 러셀 이천, 미국 다우 아이티 기업, 미국 팡플러스, 미국 로봇기업, 미국 바이오, 미국 나스닥 바이오, 미국 산업재, 미국 유틸리티, 미국 부동산, 미국 신규기업, 유럽, 일본, 중국 아이티 기업, 인도, 베트남, 러시아, 이머징 마켓, 블록체인, 한국 코스닥은 일 등급 대박 패턴 상승입니다. 일단은 뭐 오늘 골고루 상승했고, 미국 증시에서 업종별로 굉장히 눈에 띄는 것은 바이오 삼인방인 미국의 헬스케어, 어, 미국의 나스닥 바이오, 미국 바이오, 예, 이것이, 어, 우리나라는 지금 백신 두 번도 제대로 전 국민이 못 받았죠. 백신 수급, 어, 부족 때문에. 근데 미국은 어차피 화이자나 모더나와 같은 회사들이 다 미국 회사이기 때문에, 어, 백신을 갖고 세 번 이상을 맞겠다라는 이런 정책 때문에 백신 가격이 급등하고 있으면서 백신 관련주인 미국 헬스케어, 어, 미국 바이오, 미국 나스닥 바이오가 오늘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제가 또 미국 유틸리티와 부동산을 잘 봐야 된다 했죠. 이쪽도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러셀 이천 지수도 좋았습니다. 그리고 아이티 쪽도 안 죽었어요. 팡플러스가 아직까지는 눌림목이기 때문에 뭐 아이티도 쉬어가고 있지만 아직 안 죽었습니다. 그리고 그 인도는 연일 날아가고 있죠. 아주 이거는 세계 챔피언 국가 따지면 인도가 제일 많이 오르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러시아도 이 심상찮아요. 그리고 한국은 코스피는 좀 헤매지만 코스닥은 아, 그래도 분투를 하고 있습니다. 미국 다우 삼십, 미국 에스앤피 오백, 미국 나스닥 백, 미국 아이티기업, 미국 운송기업, 미국 헬스케어, 미국 소비재, 미국 원유기업, 미국 캐나비스, 미국 건설기업, 중국 씨에스아이 삼백, 중국 홍콩 H, 멕시코, 태양광, 자율주행 전기차, 한국 코스피, 한국 코스피 이백은 이 등급 상승 추세 공격 매수 신호입니다. 어, 미국 반도체 기업 라틴은 삼 등급 중립 입질 매수 신호가 되겠습니다. 중국 전기차, 브라질, 리튬이온 이차전지, 한국 아이티기업, 한국 에너지화학기업, 한국 이차전지는 사 등급 하락 추세 오십 퍼센트 매도를 하겠습니다. 다음은 원자재입니다. 우라늄, 천연가스, 목재, 어, 코코아 일 등급 대박 상승입니다. 하, 여기서 지금 오늘 세계 챔피언의 주인공은 우라늄입니다. 제가 오늘 타이틀은 우라늄이었죠. 이게 사실은 뭐 미국 증시에서만 우라늄 이티에프를 살 수 있기 때문에 그 뭐 한국 증시에서는 원전 관련주를 갖고 사면 될 것 같아요. 하여튼 우라늄이 지금 현재, 어 제가 그 단위는 모르겠는데 한 삼십오 달러 수준인데 아까 모건 스탠리 보고서에 의하면 이천 그, 그 이십사 년도에는 사십팔 달러까지 올라간다고 하니까 삼십 퍼센트 정도 더 올라갈 여지가 있네요. 어, 그래서 우라늄 ETF 그 이거 근데 조정을 안 줘요. 이, 저도 이거 조정 기다리다가 도저히 못 참고 오늘, 어, 추가로 물량 실었습니다. 물론 밑에서 잡아놓은 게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평균 단가는 한 오 내지 육 퍼센트 상승입니다. 그리고 천연가스도 강하고 목재, 코코아도 강합니다. 니켈, 원유, 커피, 금 이 등급 상승 추세 공격 매수 신호입니다. 어, 미국 고위험 채권 연일 날아가고 있죠. 미국 고위험 채권이 일 등급, 빅스가 오 등급이기 때문에 주가 지수는 날아간다 했습니다. 신흥국의 통화가치 이 등급 여전히 높고요. 한국 시장에서 달러는, 어, 사 등급, 엔화 사 등급 여전히 원화 강세이기 때문에 한국 코스피 조정이라도 아직까지는, 어, 미련을 가지고 있습니다. 달러 지수 오 등급 너무 반갑고, 어, 미국 국채와 비디아이 벌크선 운임지수는 삼 등급 오십 퍼센트 매도 신호가 나왔습니다.
요약해서 설명드리면 미국의 고위험 채권 일 등급 빅스가 오 등급에 여전히 강세장은 지속되고 있다고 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우라늄 가격이었습니다. 와, 너무 로켓 상승, 세계 챔피언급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라늄 어, 주목해야, 혹시 미국 증시에 투자하는 그 구독자 여러분은 한번 우라늄도 관심을 가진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전 조정을 줬으면 좋겠는데, 저 조정 주면 더 매수할 것 같은데 조정을 안 줘서 연일 날아가고 있는 것이 무섭습니다. 하여튼 어, 다른 종목들도 우라늄처럼 로켓 상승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